차를 새로 살 때 디젤차를 선택하는 소비자가 급격히 줄고 있습니다. 이에 중고 디젤차의 가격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많이 판매한 차는 친환경차로 이십이만 구천오백칠십사 대이며 같은 기간 디젤차는 십육만 팔천이백십구 대입니다. 현대차와 기아차는 승용 세단 중 디젤차를 없앴습니다. 특히 소형 SUV 베뉴와 코나는 이미 가솔린 엔진만 팔고 있고 출시를 앞둔 신형 싼타페와 쏘렌토는 디젤 모델을 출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서울시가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내 공공부문 디젤차 진입을 전면 금지시키기로 하는 등 정부와 지자체가 디젤차 페널티를 다양화하면서 사실상 내연기관 퇴출을 선언한 겁니다. 소비 패턴은 중고차 시장으로도 이어지는 중입니다. 디젤 중고차의 매물은 느는데 찾는 소비자가 전보다 준 겁니다. 시장 논리에 따라 가격은 내려가는 중입니다. 중고차 업계 관계자는 보통 전통적인 휴가철에는 모든 차종 중 디젤 에스유브이가 인기가 가장 높았는데 올해는 다르다면서 없어서 못 팔던 쏘렌토 디젤 모델은 가격을 백만 원씩 내려도 안 팔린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추세는 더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디젤차의 가격 경쟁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소비자는 더 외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농민방송 김소혜입니다.